Hey, what's up, guys? 네, 안녕하세요. FITVELY 윤석희입니다.
안녕하세요. 홍은비 홍핏입니다.
네, 또 우리 슈퍼 유튜버 홍핏과 함께 가슴 운동을 조금 알려드릴 건데, 우리 은비님이 가슴 대흉근 발달도가 되게 좋아요. 네, 여성분들이 많이 물어보는 게 여자도 가슴 운동을 해야 되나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해야 됩니다.
무조건.
진짜 진짜 꼭 해야 돼요. 일단 왜 해야 되냐면 남자랑 여자랑 가슴 근육은 똑같은데 여성은 그 가슴 근육 앞에 지방층이 하나가 더 있을 뿐이라 오히려 가슴 운동을 했을 때 장점이 훨씬 더 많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다이어트 할 때 칼로리 소모가 굉장히 높고, 두 번째로 윗가슴을 해줬을 때 가슴을 올려주는 리프팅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슴 운동을 안 할 이유가 전혀 없고, 대부분의 현대인들은 말려있기 때문에 펴주는 게 가슴 근육 역할이 되게 커요. 등 근육만큼 큰 근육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알려드리는 가슴 운동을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체스트 프레스라고 하는 머신이 있는데 오늘은 조금 디테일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기구 브랜드마다 조금 잡는 법이나 위치가 다르지만 오늘은 테크노짐이라고 하는 명품 브랜드 기구로 조금 알려드릴 건데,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슴 운동을 할 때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바로 앉아가지고 가슴 운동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이미 가슴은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짧아져 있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바로 하기보다는 스탠딩으로 스트레칭을 먼저 하고 나서 가슴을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벽을 대고 가슴을 늘려주는 거, 그러면은 가슴이 짧아져 있는 가슴이 늘어납니다. 보통 이렇게 되시거든요. 이렇게 되면 어깨가 늘어나고, 가슴을 쓸 거면 가슴을 열어서 여기를 늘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이렇게 잡을수록, 어, 잘 못 쓰니까 팔꿈치 관절까지 깊게 들어가서 아예 이렇게 강제로 늘리면 초보자도 가슴을 늘릴 수 있어요. 이거 이렇게 늘리는 거랑 이렇게 늘리는 거랑 다르거든요. 그래서 가슴 운동할 때는 무조건 웜업을 해주는 게 좋고, 깊게 들어가서 쭉 거의 매달려준다는 느낌으로. 근데 항상 동적으로 힘 뺐다가 쭉 했다가 가슴 운동 시작 전에 무조건 여기서 다섯 번을 해주는 거예요. 쭉, 쭉, 마지막 쭉.
어우, 시원해.
이렇게 해주면 가슴이 되게 많이 늘어나고, 자, 두 번째로 이번에는 팔꿈치를 니은자로 만들어가지고 쭉 늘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쭉, 그렇죠. 쭉. 그럼 쫙 폈을 때랑 다르게, 어, 기역자로 만들고 하면 조금 더 고립한 상태에서 많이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섯 번 해주면 양쪽 열 번씩 해주시면 가슴을 쓸 수 있는 준비가 된 거예요. 만약에 내가 round shoulder가 심하다 하면은 가슴 운동하기 전에 케이블 로우를 사 세트 하고 시작하시는 것도 하나의 팁입니다. 체스트 프레스 머신을 쓸 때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일단 이 의자 높이를 신경 안 쓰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게 많이 하는 실수가 가장 낮춰진 상태에서 어, 이렇게 헬스장 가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되면은 가슴 근육을 쓰는 게 아니라 어깨 근육을 많이 쓰게 됩니다. 지금 보면은 잡고 있는 위치가 되게 높이 있죠. 그러면은 몸에서 제일 높이 있는 부위인 어깨의 힘으로 밀 수밖에 없어요. 제가 밀어볼게요.
그렇죠. 지금 거의 어깨 힘으로 미는 거거든요. 자, 멈췄다. 손 잡고 있는 무게축을 가슴으로 이동시키려면 이 바가 가슴이랑, 그렇죠. 높이가 이 정도는 와야 가슴 근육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 하실 때는 그렇죠. 거울을 보고 의자 높이를 맞춰서 내가 잡았을 때 가슴 높이가 될 수 있도록 맞추는 겁니다. 보면은 들고 있는 가슴 무게축이 지금 이쪽 위쪽, 살짝 위쪽에 멈추기 때문에 이쪽 중간 윗부분을 자극하기 때문에 이것만 잘, 위치만 잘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오히려 한 칸 더 엉덩이 들어볼게요. 이렇게 밀면 조금 더 중부 쪽도 자극할 수 있으니까 보통 일 단에서 삼 단으로 기준을 잡고 체스트 프레스 연습을 많이 하거든요. 일 단 같은 경우에는 쭉 앉아가지고 그렇죠. 살짝 위쪽에다 두고 체스트 프레스를 그렇죠. 밀면 그렇죠. 살짝 위쪽을 조여줄 수 있고 엉덩이 살짝 들어서 높이를 좀 두면은 이제 중간까지, 그렇죠. 중간까지 먹힐 수 있고 엉덩이 한 번 더 들면은 살짝 중하부까지 쓸 수 있어요. 체스트 프레스 하나로도 이렇게 삼 단까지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또 여러분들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게 이 벤치프레스처럼 체스트 프레스를 할 때도 복압을 잘 잡아야 돼요. 많이 하는 실수가 가슴을 쓰려고 날개를 많이 접으라고 하거든요. 근데 접었을 때 이 상태에서 시작하거든요. 이 상태는 복직근이라고 해서 복근이 늘어나 있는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밀면은 어, 배의 힘을 못 쓰기 때문에 허리 통증도 있고 가슴을 제대로 고르지 못합니다. 이게 늘렸으면 여기서 배의 힘을 한번 쭉 줘서, 그렇지! 이게 중립이에요. 이렇게 해서 눌렀을 때 배가 단단한 상태가 코어가 된 거고 이 상태에서 미는 거예요. 그래서 밀었을 때 이렇게, 그렇죠. 은비님처럼 지금 배에 힘이 들어간 게 느껴질 정도로 강도로 가셔야 되고, 또 내려갈 때 그렇죠. 호흡 마셔서 가슴 열어주고 밀어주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숨 쉬고 다시 내려올 때 밀 때 흡! 그렇죠. 그래서 웨이트 트레이닝의 베이스는 밀 때는 호흡을 참고 미는 거예요. 무산소 운동 자체가 밀 때 호흡을 참고 흡! 복압으로 미는 거기 때문에 항상 배에 복압을 준다는 개념을 갖고 웨이트를 머신으로 할 때도 하셔야 돼요. 또 이제 많이 하는 실수가 이제 팔꿈치인데, 잡았을 때 팔꿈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 대흉근이 해부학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일자로 돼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사선으로 붙어 있거든요. 사선을 최대한 많이 쓰려면 팔꿈치가 올라가면 보면 가슴이 들리잖아요. 가슴이 들리면 제가 밀어볼게요. 가슴 근육을 절대 단축시킬 수 없어요. 어, 어깨 전면 어깨만 씁니다. 그래서 팔꿈치는 드는 게 아니라 체스트 프레스 할 때는 살짝 견갑을 눌러서 어깨를 좀 눌러주면 팔꿈치가 자연스럽게 살짝 밑으로 내려옵니다. 이 상태에서 쭉 눌러주면 가슴이 사슴 모양이니까 보면 이 가슴 결대로 쫙 늘어나요. 근데 만약에 팔꿈치를 올려볼게요. 이렇게 되면 팔꿈치가 위로 떠요. 근데 내리면 팔꿈치가 내려가면서 가슴이 밑으로 열립니다. 그래서 팔꿈치 각도는 구십 도보다 살짝 아래로 떨굴 수 있게 이 상태로 쭉 밀고, 또 많이 하는 실수가 손목을 생각보다 여자분들이 많이 이렇게 꺾어요. 그러면 의미가 하나도 없거든요. 만약에 손목을 뒤집은 상태에서 밀었을 때 이 무게축이 지금 보면은 손목이 이렇게 꺾여 있으면 들고 있는 무게가 일자로 못 가고 이 손목에 걸려요. 근데 일자로 이 들고 있는 무게가 일자로 가려면 손목이 일자로 돼야 이 무게가 웨이트를 타고 이쪽으로 실리는데, 만약에 손목이 이렇게 접힌다.
무게가 일자로 가다가 여기로 떨어지겠죠. 그래서 손목이 아픈 거예요. 그 밀었을 때도 그 마찬가지 개념으로 무게축이 팔꿈치를 쫙 펴게 되면, 그렇죠. 쫙 펴게 되면 이 무게축이 손목에 실렸던 것처럼 이번에 팔꿈치에 실립니다. 그래서 가슴 운동할 때 팔꿈치가 아프고 삼두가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내렸다가 밀었을 때 너무 쫙 펴는 경우에요. 자, 밀어볼게요. 내가 아까 말한 것처럼 이 무게가 가슴에 실리려면 관절을 살짝 구부려 주는 것만으로도 들고 있는 무게가 가슴에 실려요. 그래서 항상 체스트 프레스 할 때는 팔을 쭉 펴는 게 아니라 살짝 구부린 정도가 최대 가동 범위예요. 그리고 내릴 때도 많이 여러분이 실수하는데, 그렇죠. 이게, 이게 진짜 많이 하는 실수. 이렇게 하면 어깨에 아작납니다. 그래서 이거를 할 때 그 초보자분들이 많이 하는 실수가, 가슴은 되게 크잖아요. 우리 몸에서 큰데 어깨는 가슴에 비해 작아요. 그래서 중량 욕심을 쳐서 중량을 치는데 내릴 때 긴장을 풀려서 가슴이 죽어버리니까 어깨에 딱 실리니까 어, 작은 근육에 확 무게가 실려버려서 어깨 손상이 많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한 것처럼 항상 가슴의 무게가 텐션이 잡힐 수 있게 내릴 때도 흉곽을 열어서 잡아주시는 거예요. 이것도 되게 중요해요. 상체할 때 하체에 힘을 안 주면은 전혀 힘이 전달이 안 됩니다. 스쿼트 할 때처럼 발바닥을 먼저 밀어야 돼요. 그러면은 엉덩이 이렇게 눌리거든요. 그럼 그때 배힘이 들어가요. 그리고 까치발 들고 많이 하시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은 허리가 아치가 과신전이 되거든요. 다리 위치는 구십 도 지면을 딱 누르고 배힘을 주시는 거고, 키가 작으신 분들은 바닥에 스텝 박스 깔고 꼭 하셔야 돼요. 그럴 때 지면을 어, 발바닥이 떨어지지 않게 그거를 지탱해 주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연습하다 보면은 중량을 올릴 때가 있어요. 특히 남자분들이 중량을 올리고 가슴이 찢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운동 파트너가 초반에 뽑아준다고 해요. 뽑아주고 혼자서 하는 건 괜찮은데 처음에 못 뽑고 시작하면 순간적으로 힘이 토크가 걸리기 때문에 많이 다쳐요. 그래서 이런 머신들이 이런 발판이 있는 거거든요. 그렇지. 이렇게 밟으면은 손잡이가 앞으로 나와요. 그럼 그때 잡고 여기서부터 중량을 칠 수 있는 거예요. 끝났을 때도 마찬가지로 발로 밟아서 얹혀주고 팔, 팔 빼고 이렇게 내려주는 거. 이게 굉장히 큽니다. 근데 테크노짐 같은 경우에는 이게 되게 잘 되어 있어가지고 발로 이렇게 움직여서 시작점을 앞에서 두고 시작하는 걸 좀 잘 활용하시면 여러분들이 가슴 운동에 도움이 돼요. 그리고 또 하나 팁을 알려드리자면, 이제 보면은 그립이 이게 반대로 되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뉴트럴 그립이라고 해가지고 그립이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되는 게 아니라 뉴트럴로 되어 있는 건데, 뉴트럴로 했을 때는 장점이 스트레이트로 했을 때는 가슴을 최대한 늘렸다가 모아줄 수 있는 역할이라면, 뉴트럴로 하게 되면은 조금 더 안쪽으로 퍼서 모아줄 수 있는 느낌이에요. 관절을 구부려서 더 쓰기 때문에 중량을 칠 수 있어요. 자, 한번 자세 보여드릴게요. 자, 밟아주고 뽑아준 다음에 그렇지. 그렇지. 마찬가지로 가슴 쭉 열어주면서 쭉 늘려줬다가 어, 원리는 똑같아요. 가슴 열어주고 최대한 밀어주고, 그렇지. 밀 때는 약간 안으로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그냥 가슴으로 공간을 조여준다는 느낌으로, 그리고 팔꿈치가 옆구리에 붙여서 들어갈수록 가슴을 조여줄 수 있어요. 이번 시간에는 좀 체스트 프레스 활용법을 좀 다양하게 알려드렸는데, 사실 chest press machine은 활용하기 나름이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체스트 프레스를 좀 많이 추천드리는 방식이 뭐 벤치프레스나 뭐 프리 웨이트로 세 종목 정도로 하면은 가슴이 털려요. 그때 이걸로 어, 밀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프리 웨이트는 내가 중심을 잡아야 되는데, 그래서 마무리로 모양 만드는데, 그리고 조이는 데 되게 도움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 또 슈퍼스타 은비님이 유튜브를 시작하셔가지고 네, 유튜브도 고정 댓글 남겨놓을 테니까, 은비님이 가슴 운동 진짜 잘해요. 그래서 운동 파트너로 가슴 운동할 때마다 부르니까 어, 가시면 가슴 운동 루틴도 볼 수 있고 자세도 많이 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팔로우 많이 해주시고, 예, 그리고 또, 또 오늘 테크노짐이랑 해봤는데 테크노짐 머신 진짜 좋거든요, 여러분들.
많이 해주세요. 진짜
예. 근데 비싸니까 만약에 헬스장이나 어디 갔을 때 있으면 꼭 테크노짐 chest press machine으로 운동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Thank you guys.